안녕하세요, 쓰던컴입니다. 쓰던컴은 지식인 답변 활동도 활발하게 하고 있는데요. 오늘 질문은 아이 파이브 육 세대 십육 기가 알티엑스 이공육공 사양의 컴퓨터로 발로란트를 하는데 CPU 점유율이 백 퍼센트 과부하가 걸린다고 해결 방법을 요청하셨습니다. 추가로 렉이 걸리고 디스코드 음성도 끊긴다고 하네요. 그래서 오늘은 질문 내용대로 CPU 아이 파이브 육 세대 메모리 십육 기가 그래픽 알티엑스 이공육공 구성에서 게임 플레이 및 프레임, CPU 점유율 체크를 해보고 그 씨피유를 윗세대 단계별로 업그레이드하여 게임 테스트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발로란트 권장 사양은 CPU 아이 쓰리 사일오공, 지피유는 지티 칠삼공이라고 나와 있지만 이런 사양으로는 게임용 피씨 견적을 내어드리지 않을 정도로 낮은 사양입니다. 동일한 사양 아이 파이브 육천육백 알티엑스 이공육공으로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발로란트 옵션은 높음으로 설정 후 풀에이치디 모니터 환경에서 확인해보니 프레임은 평균 백 초중반 정도 나오며 CPU 점유율 확인해보니까 백 퍼센트 점유하고 있는 걸 확인했습니다. 직접 플레이해보니 끊김이나 렉은 없었으나 CPU 점유율이 높아 과부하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씨피유를 올려 아이 파이브 구천사백 에프 알티엑스 이공육공으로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게임 프레임은 이백 초반 정도 나오며 CPU 점유율은 구십에서 백 퍼센트 왔다 갔다 합니다. 두 개의 사양으로 테스트해본 결과 발로란트 자체가 씨피유를 많이 사용하는 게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직까지 CPU 점유율이 높은 걸 봐선 더 높은 사양에서 구동 테스트를 해봐야겠습니다. 아이 파이브 십이 세대로 업그레이드하고 나머지 구성은 동일하게 게임 테스트 진행하겠습니다. 아이 파이브 일이삼공공 에프 알티엑스 이공육공 구성으로 플레이를 해본 결과 게임 프레임은 평균 삼백 정도 나오며 CPU 점유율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사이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론 CPU 점유율이 높아도 플레이엔 문제가 없던 상황이었으나 질문자님 사양처럼 육 세대 또는 구 세대를 사용하시면서 CPU 점유율이 높아 다른 작업에 애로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CPU 메인보드만 변경하셔도 CPU 점유율을 확보할 수 있어 업그레이드를 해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질문 내용대로 궁금증이 해결되셨나요? 정답은 CPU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카카오톡 채널로 연락주세요. 컴퓨터 관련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테스트해서 남겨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